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학생은 이름이 뭐예요?
정우요.
우리 ABCeggs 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게 있다면 뭘까요?
책 읽는 거.
어, 그러면 어떤 책이 제일 재밌었을까요?
지도. 거리 매트에 앉았다가 개, 어, 고양이가 매트에 앉아서 고양이가 노는 거. 누나가 해서.
누나가 해서? 어, 그럼 이따 누나 인터뷰 한번 해야겠다. 우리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빈이도 ABCeggs 언제부터 했어?
저 여섯 살 때요.
그럼 이 년 하고 지금 여덟 살이야?
네. 근데 제가 누나 책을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 따라하고 있어? 누나 책 읽는 거 어려울 텐데. 어려운 책 민결이도 읽어?
이제 저는 그 레슨을 끝나고 딴 데.
응. 에그스프레스? 심화? 에그스프레스 단계 갔구나. 어, 대단. 역시 누나가 있으니까 동생이 이렇게 잘하는구나.
저도 해요. 저도 그 옆에
에그스프레스 한다고?
하긴 하는데 이제 책만.
책만.
책만 쉬운.
음. 나중에 민결이가 여덟 살 되면은 정말 누나처럼 잘하겠다. 그지? <laughs>
일 등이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열심히 하고 되니까 그렇게.
박수.
떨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킨이 이렇게 크게 큰 일이 될지 몰랐는데 정말 자기가 스스로 목표를 정해서 끝까지 한 거에 대해서 칭찬하고 일 등이라는 성적도 거두어서 너무 대견스럽고 네, 칭찬해. 칭찬해. <laughs> 예전에는 정말 반강제적으로 그냥 계획표가 있어서 했다면 지금은 자기가 먼저 컴퓨터를 켜고 이제 아무래도 많이 들리니까 더 재밌었는지 정말 주도적인 학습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참 고맙죠. 네, 만족하고. 저희 아이는 일단 제가 먼저 목표를 물어봤거든요. 몇 권씩 하고 싶냐고 했을 때 본인이 열다섯 권이란 목표를 정했고 이제 그거를 계획하고 이제 실천함에 있어서 제가 옆에서 적절한 당근도 줘가면서 이렇게 격려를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옆에서 누나가 퀴즈식으로 놀이식으로 같이 해, 했고 앞으로 하시는 분들도 결과랑 상관없이 옆에서 칭찬하고 격려해주면 아이가 스스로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빨간 점. 아, 맞다, 맞다.